임신을 하면 몸뿐만 아니라 삶, 라이프 스타일도 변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그리고 임산부라면 누구나 임신 중에도 운동을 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해본 적이 있을 것이다. 물론 임신 중에도 운동을 할 수 있다. 하지만 임신 중에 아무 운동이나 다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현재 상태와 건강 문제, 임신 합병증 등을 고려해서 그에 맞는 운동을 해야 한다. 이 글에서는 임신 중에 할 수 있는 운동을 소개한다. 임신 중에 운동. 임신 중에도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는 것을 권한다. 운동을 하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고 기분도 한결 좋아질 것이다. 실제로 미국의 American College of Obstetrics and Gynecology는 임신 중에도 매일 30분씩 규칙적으로 운동할 것을 권한다. 하지만 합병증이 있을 때에는 운동을 하지 않는 게 좋다. 그리고 너무 무리해서 운동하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다. 임신하기 전에도 운동을 했었다면 임신 중에도 적당히 운동하면 된다. 임신 중에는 저강도 유산소 운동이 권장된다. 따라서 우리 상태를 잘 알고 있는 전문가의 관리 감독하에 운동하는 게 가장 좋다. 어떤 경우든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산부인과 의사나 조산사와 상담해보아야 한다. 임신 중에 운동을 하면 좋은 점. 누구나 운동을 하는 것은 좋지만 임신 중에 운동을 하면 특히 더 유익한 점들이 있다. 몇 가지만 소개해보면 다음과 같다. 몸매를 유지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자세를 개선해 건강을 향상할 수 있다. 허리 통증을 예방하는 주는 효과도 있다. 저항력을 향상하는 데도 도움된다. 임신 중에 보통 생기는 만성 피로를 예방하는 데 좋다는 뜻이다. 임신 중에 운동을 하면 임신성 당뇨에 걸릴 위험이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운동을 하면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웰빙이 향상되며 분만에도 도움 된다. 임신 중에 하면 좋은 운동. 위에서 언급했듯이 임신 중에는 저강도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게 좋다. 그리고 운동 전후에 스트레칭을 충분히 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자. 1. 걷기. 걷는 운동을 적당히 하면 임신 중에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을 확인할 수 있다. 걷기는 임신 초기부터 가장 권장하는 운동이다. 걷기는 발, 다리가 붓는 증상 및 변비 등의 증상을 없애준다. 또 임신 중에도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 고민하지 말고 매일 시간을 내어 걷기 운동을 해보자. 2. 물에서 하는 운동. 물에서 운동을 하면 아기의 무게로 인해 관절과 근육에 가해지는 압력이 줄어든다. 물속에서 운동하는 것도 임신 중에 하면 좋은 운동이다. 물에서 운동을 하면 물의 부력으로 인해 관절과 근육에 무리가 덜 가기 때문에 부상당할 위험이 낮아진다. 물속에서 하는 수중 에어로빅이나 수영이 임신 중에 하기 이상적인 운동이라고 할 수 있다. 근육을 튼튼하게 해주고 허리 통증을 완화해준다. 뿐만 아니라 순환계 및 호흡기 시스템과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향상해준다. 3.
요가는 자세를 바르게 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운동으로 임신 중에 하면 가장 좋다. 요가는 이완 운동으로 요가를 하면 긴장이 풀린다. 뿐만 아니라 자세 교정에도 도움된다. 허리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며 긴장과 스트레스를 완화해주는 효과도 있다. 전반적으로 출산 준비에 유익한 운동이라고 할 수 있다. 그래도 요가를 해도 괜찮은지는 산부인과 의사나 분만 전문가에게 물어보자. 각 개인의 상황을 고려해 어떤 운동을 하는 게 좋은지 알려줄 것이다. 4. 필라테스. 필라테스를 하면 골반 근육 운동이 되므로 분만에 도움이 된다. 필라테스를 하면 복부 등 골반저 근육 등의 코어가 강화된다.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운동이라 임신 중에 하기에도 좋은 운동이다. 필라테스는 허리 통증 예방, 균형 유지, 호흡 조절 및 긴장 완화에 도움이 되는 운동이다. 뿐만 아니라 골반 부위 근육 운동도 된다. 임신 중에 필라테스를 할 때 케겔 운동 동작을 추가로 하면 더 좋다. 그리고 필라테스를 할 때에도 트레이너나 강사의 도움을 받으면 좋다. 각 개인에 맞는 운동을 가르쳐주고 올바른 방법으로 운동할 수 있도록 안내해 줄 것이기 때문이다. 결론. 임신 중에 의학적으로 어떤 질병이 없을 때에도 몸을 계속 움직이며 활동을 하는 게 좋다. 의사나 산부인과 전문의와 상담한 후 가장 효과적이고 즐겁게 할 수 있는 운동을 하자. 그리고 운동을 하면 스스로의 몸에 대해 더 잘 알게 된다는 것도 기억하자. 임신 중에 운동을 하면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삶에 더 잘 적응할 수 있게 될 것이다.